조건부 확률. 이제 확률은 확률인데 조건부 확률. 어떤 조건 하에서 그 확률을 이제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또 다른 사건이 뭐 일어날 확률 이런 거야. 그러니까 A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사건 A가 일어났다고 가정할 때 사건 B가 일어날 확률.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 그거를 이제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 P, B bar A. 바가 짝대기잖아요. B bar A. 알겠지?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인 거야.
A 때문에 B가 일어나는
아니, A 때문에 B가 일어나는 게 아니고 A가 일어났다고 가정했을 때 B가 일어날 확률. 그러니까 A라는 사건이 벌어졌을 때 B가 일어날 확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동전이 앞면이 나왔을 때 뒷면이 나올 확률 그런 거예요.
뭐라고?
약간 동전이 앞면이 나왔을 때 뒷면이 나올 확률 그런 거예요.
그렇긴 한데 말이 되나 그게?
0이니까 그러면 네.
어제 0이긴 한데.
이해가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너가 밥을 먹었을 때
네.
짜장면을 먹을 확률.
아,
뭐 이런 거야. 또 뭐가 있어? 주사위를 던졌을 때 짝수의 눈이 나왔을 때 그게 2일 확률. 이런 거. 뭐 말인지 알겠어? 그럼 짝수가 나왔을 때 2일 확률. 그럼 몇이겠어?
3분의 1.
맞아. 3분의 1이야. 그지? 그러니까 이게 전체 경우가 그러니까 뭐분의 뭔데 그냥 주사위 던졌을 때 2가 나올 확률은 6분의 1이잖아. 근데 짝수가 나왔을 때는 이제 표본 공간이 이제 6개가 아니고 몇 개가 되는 거야?
3개.
3개인 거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러니까 이제 전체 경우수가 이제 달라지는 거지. 그러니까 P B bar A라고 쓰는데 얘를 이제 계산할 때는 PA분의 PA 교집합 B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까 네가 말한 것처럼 동전을 던졌는데 앞면이 나왔을 때 뒷면이 나올 확률? 그럼 아까 뭐야? 교집합이 그럼 뭐야?
공집.
공집합이 여기 위가 빵이니까 0이 되는 거지. 그런 경우. 그지? 그냥 동전을 던졌을 때 뒷면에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잖아. 동전을 던졌을 때 앞뒤 중에 뒷면은 이거잖아. 근데 앞면이 나왔을 때 뒷면이 나올 확률. 그러면 앞면이랑 뒷면이 동시에 나올 확률은 없잖아. 0, 0가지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0인 거지, 그때. 그러니까 표현을 할 수 있지. 근데 뭐 이런 걸 물어보진 않겠지. 그지?
P, B bar A는 PA분의 PA 교집합 B다. 이걸 외워야 되지. 이것만 딱 알고 있으면 돼. PA는 당연히 0보다 커야겠지. 분모가 0이면 안 되니까. 이거를 이제 뭐야? 외워. 딱 외워. P, A와 B는 뭐야? A와 B.
P B분의
이제 PB분의
P A 교 B.
그렇지. 교집합 딱. 뒤에 거 분의 교집합 하면 되는 거야. P 가, 나 이랬어. 가, 나.
P 나.
뭐지? P 나분의 P 가교집합 나 이렇게 되는 거지.
가.
얘만 딱 이해를 하면 된다고요? 이렇게 됐어. 자, 그럼 이제 내려가 봐 이제. 표가 하나가 있어. 이 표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들이 잘 나와. 근데 이때는 쉬워. 자, 봐봐. 한국인, 외국인이 있고, 자, 한국인 A, 외국인 A 여집합이라고 할 거래. 그리고 남자, 여자가 있어. 남자를 B, 여자를 B 여집합이라고 할 거래. 해서 한국인, 외국인, 남자, 여자 통틀어 가지고 100명이 있어. 그러니까 한국인이면서 남자, 한국인이면서 여자. 그지? 그리고 외국인이면서 남자, 외국인이면서 여자인 사람이 있단 말이야. 40명, 25명, 15명, 20명 이렇게 있단 말이야. 중성은 없고, 혼혈도 없고, 이렇게 있대. 그러면 이제 남자만 따지면 55명이고, 여자만 따지면 45명이고, 한국인만 따지면 65명이고, 외국인만 따지면 35명 있대. 어쨌든 총 100명이 있어. 자, 그러면은 이 100명 중에 내가 임의로 뽑았을 때 한국인일 확률은 몇이야? 몇 분의 몇이야?
분의 4. 아, 네.
10분의 4?
네. 5분의 2.
아니 뭐 약분 안 해도 돼. 그냥 얘기해봐. 10분의 4? 이렇게 100분의 40? 그러면은 너는 이건데? 한국인이면서 남자를 뽑은 거야.
어, 뭐라 했어? 그 질문.
한국인일 확률.
아, 100분의 65.
이제 100분의 65 이렇게 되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은 자, 그러면 전체 중에서 딱 뽑았을 때 한국인인 남자일 확률은
100분의 40.
100분의 40. 그지?
네.
그럼 이제 또 이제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는 거야. 이 100명 중에 한국인을 뽑았을 때 그게 남자일 확률.
65분의 40.
그렇지.
5.
그러면 이제 너는 이 표 보고 풀 수 있는 건 마스터한 거야. 그리고 한국인이었을 때, 그럼 여기가 전체 거야. 한국인이었을 때 남자일 확률. 그럼 여기 중에서 남자만 딱 찾으면 되는 거지. 알겠지? 잘했어. 이렇게 하면 돼. 자, 그럼 다시 하나 더. 남자를 뽑았는데 외국인일 확률.
15분의 15.
그렇지, 55분의 15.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이 문제는 이제 풀 수 있는 거야. 잘했어. 자, 넘어가. 자, 넘어가서 또 보면은 뭐 참고 PA 교집합 B와 P B bar A의 차이. 무슨 차이야 이거? 두 개 무슨 차이야?
차이요.
어.
전체로 나누냐
그렇지. 얘 전체로 나누냐? 얘는
부분으로.
그죠? 얘는 PA로 나누냐, 그지? 그 차이지? 둘 다 분자는 교집합이잖아. 둘 다 이거를 구하는 거야. 이거를 구하는 건데 얘는 전체 중에 이거고요. 쟤는 이것 중에 이거고요.
네?
<laughs> B bar A는 A가 일어났을 때니까 이거 전체가 이거잖아.
네.
이만큼 중에 이거지, 그러니까.
B bar A가요?
어.
아, 네.
그치? 그러니까 표에서 했을 때도 마찬가지잖아. 이것 중에 이거냐랑 이것 중에 이거냐랑 다르잖아.
네.
전체 중에 남자, 한국인 남자냐, 한국인 중에 한국인 남자냐 다르잖아.
네.
그 차이라고. 오케이? 자, 이제 확률의 곱셈 정리. 덧셈 정리 말고 이제 곱셈 정리. 얘는 뭐 따로 외울 필요는 없어. 왜 외울 필요가 없냐? 이게 뭐야?
PA분의
이거지. 얘 알면 이건 얘 자동이야. 자, 그럼 교집합 뭐야? 얘랑 얘랑 곱한 거지? 그거야 그냥. 봐봐. 교집합 뭐야? 둘이 곱한 거야. 그 반대로 얘가 A와 B면은 A와 B랑 PB랑 곱하겠지. 이걸 따로 외울 필요가 있겠어, 없겠어? 없어. 얘만 이것만 알고 있으면 좀 자동이야. 오케이? 응. 자, 넘어가 이제. 얘는 우리 둘이 이따 해보고, 자, 얘부터 같이 해보자. 쭉 나가겠다. 자, 두 사건 A, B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PA는 5분의 2, PB는 2분의 1, PB bar A는 4분의 3. 일대 이거 구하래. 그 구하라는 얘가 뭔지를 알면 되잖아. 얘는 PA 합집합 B의 여집합이잖아. 그럼 결국에는 1-PA 합집합 B지.
이 A 합집합 B를 알아내면 되는 거야, 그지? 근데 여기서 PA, PB 나는데 그러면 뭐 교집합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교집합 여기 있지. 이거. PA분의 PA 교집합 B잖아, 이게. 그게 4분의 3이다 이거야, 지금. 근데 얘는 몇이야? 5분의 2잖아, 이게.
네.
그러면 PA 교집합 B는 4분의 3에다가 5분의 2 곱하는 거지. 두 개 곱하는 거니까 이게. 곱하면 2, 1, 10분의 3. 교집합이 10분의 3. 그 합집합은 PA 더하기 PB 마이너스 교집합. 계산. 10분의 4 더하기 5 마이너스 3. 10분의 6, 5분의 3 이렇게 되겠네. 그럼 1 마이너스 5분의 3이니까 그럼 5분의 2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네.
어떤 식인지 알겠지? 자, 두 번째. PA 0.2, PB 0.4. 얘는 0.5. 똑같은 거니까 1 마이너스 PB, P 뭐야? 1 마이너스 P 그 합집합. 그게 0.5. 그러면 합집합 몇인 거야? 어차피 1에서 0.5 빼면 0.5잖아.
네.
그럼 이거 나왔어. 그럼 뭘 알 수 있어? 교집합도 알 수 있지. <coughs> 더하고 얘 빼면 교집합이잖아. 그 0.1. 그지? 자, 구하라는 거야, 이거. PB분의 PA 교집합 B. 그러면 4분의 1. 아니면 0.25 이렇게 쓰든지. 오케이?
네.
자, 또 넘어가자. 이게 나중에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은 수능에 뭐 이제 1번, 2번 문제 이렇게 나와. 이게 뭐 수능 맨 앞장 앞 페이지에 나와. 이거.
확통에서요?
그치. 확통에서. 선택 과목, 지금은 선택 과목이니까 확통이. 확통 맨 첫 번째 문제. 안 나올 수도 있겠다. 근데 아마 나올 거야. 나올 확률이 높아. 자, 2번. 표 나와 있네? 이런 문제 나오면 고마운 거지. 계산할 것도 별로 없으니까. 표만 볼 줄 알면 되고. 자, AB. 고등학교 AB 두 학급 50명을 대상으로 안경 쓴 놈 안 쓴 놈 다 이렇게 있대. 여기서 두 학급 학생 중에서 임의로 뽑은 한 명이 안경을 쓴 학생이었을 때 조건 확률인 거야. 안경 썼을 때 안경 쓴 놈 중에 A 학급 학생일 확률. 그 안경 쓴 놈 중에 A 누구냐 이거야. 몇 명이냐 이거야. 5분의 4 끝나는 거지 이렇게.
오케이? 그러니까 이 문장이 뭘 찾으라는 건지 알면 되는 거야. 오케이? 뭐 했을 때, 항상 뭐 했을 때 이렇게 끝나. 뭐 했을 때, 그러면 그 조건부 확률이야 항상. 알겠지?
네.
자, 또 3번. 흰 공 6개, 검은 공 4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씩 두 번 공을 꺼낸대. 한 번씩 두 번 꺼낸대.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두 번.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는다. 꺼내는 공 두 개가 모두 흰 공일 확률. 임의로 두 번 꺼냈는데, 자, 처음에 뽑아. 그 다음 또 뽑아. 그때 둘 다 흰 공일 확률. 얘는 뭐 어렵게 조건부 확률 뭐 생각할 필요 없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하면 돼. 처음에 뽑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처음 뽑았을 때 뭐 나와야 돼?
공이요.
아이씨, 그러면 공 나오지. 흰 공, 검은 공 중에 뭐 나와야 되냐고. 뭐 나와야 돼? 보물 나와야 돼?
흰 공이요.
<laughs> 흰 공 나와야지. 그럼 10개 중에 6개잖아, 그지?
아, 네.
자, 그 다음 또 무슨 공 나와야 돼?
흰 공 9개 중에
흰 공 몇 개 중에? 그지? 9개 중에 몇 개 나왔어, 흰 공?
5.
그럼 이거 계산하면 돼.
아, 네.
그냥 이거 하면 돼. 그냥 흘러가는 대로. 이해됐어? 당연히 꺼내면 공 나오지.
아,
3분의 1. <laughs> 양자역학이야? 새로운 게 나와야 돼?
야, 물질의 창조를 아유,
꺼내기 전까지는 뭔지 모른다.
아유, 그런 의미였죠.
<laughs> 자, 이제 4번. 자, 예술의 전당에서 오페라 공연을 하는데 비가 내릴 때, 비가 내릴 때라고 하네. 비가 내릴 때 공연이 매진될 확률은 2분의 1. 내리지 않을 때는 3분의 2. 이런 문제 중학교 때도 봤을 거야. 그지? 약간 제일 어려운 문제로 나왔잖아. 내일 비가 내릴 확률이 40%일 때 매진될 확률 뭐야? 내일 비가 왔어. 40%니까 5분의 2잖아. 내일 비가 왔어. 비가 왔을 때는 매진되려면은 2분의 1이잖아. 플러스. 자, 비가 안 왔어. 비가 안 왔을 때 매진될 확률이 3분의 2잖아. 그지? 이거 계산하면 다 해.
어,
오케이? 그냥 그 흘러가는 대로 하면 돼. 무슨 뭐 공식을 쓰고 있다는 거 없어. 그냥 하면 돼. 해서 5분의 3. 알겠지?
네.
그러니까 여기는 중학교 때 확률 잘했으면은 그냥 당연시 잘해줘요. 그러니까 그게 뭐 그 유형 자체는 조건부 확률이라는 거를 몰라도 풀 수 있는 애들이야. 그지? 문맥만 이해하면 돼. 자, 이제 5번. 상자 A에는 흰 공 2개, 검은 공 4개가 들어있고 상자 B에는 3개, 2개가 있대. 여기는 2개, 4개, 총 6개. 여기 3개, 2개, 총 5개. A, B 중 한 상자를 임의로 택하여 두 개의 공을 임의로 꺼냈더니 흰 공 1개, 검은 공 1개가 나왔을 때라고 그랬는지 꺼낸 공 2개가 상자 A에서 나왔을 확률을 구하죠. 자, 봐봐. A, B 중에서 하나 고르잖아. 그럼 A를 고르냐 B를 고르냐 확률이 어떻게 돼?
2분의
그지? 2분의 1 C겠지?
아,
임의로 골랐으니까 자, A를 골랐어. A 상자를 골랐어. 그럼 이때 흰 공 하나, 검은 공 한 개가 나와야 돼. 나왔을 때라고 했으니까, 그지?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그러면 자, 6C2 중에 흰 공 2C1, 검은 공 4C1 이렇게 되는 거지. 플러스 이제 B 상자 골랐을 때 이때는 5C2분의 흰 공, 검은 공 하나 이렇게. 그치? A 상자 골랐을 때 흰 공 한 개, 검은 공 한 개. B 상자 골랐을 때 흰 공 한 개, 검은 공 한 개. 나왔을 때 A에서 나왔을 확률. 이거 그대로 여기다 써주는 거지. 이렇게. A에서 나왔을 확률을 구하라 했으니까. 오케이?
네.
이해돼? 이거 구하라는 거야. 2분의 1은 다 똑같으니까 지워버리고. 계산. 15분의 뭐야? 8 플러스 10분의 6 분의 15분의 8. 이거를 계산하면 되는 거지. 10분의 6은 5분의 3이지. 5분의 3으로 바꿔. 그 다음에 이제 다 15, 15, 15 곱해. 그럼 8 더하기 9분의 8 이렇게 되네. 그 17분의 8이네. 이렇게. 이해됐어?
네.
그리고 5번이 그나마 제일 복잡하지? 이거 했을 때 이거, 이거 했을 때 이거, 중에 이거 했을 때 이거 이렇게. 약간 그 비 왔을 때 매진될 확률 그거랑 비슷한 거야. 그거를 조금 더 이제 하는 거지. 뭐라고 해야 돼? 비 왔을 때 그거 있잖아.
심화.
그거를 비가 왔는지 안 왔는지도 얘기를 안 해주는 거야. 그래놓고 이제 비 왔을 때 매진될 수도 있고 비 안 왔을 때 매진될 수도 있고 막 뭐라고 해야 돼? 에이씨.
몰라, 아무튼 알겠지? 그런 거. 자, 쭉 해봐 이제.
피자.